아무리 내가 믿어도 입술에 고백을 하지 않으면 믿음이 완성되지 못하는 것입니다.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해놨습니다. 우리의 꿈이나 믿음을 이미 있는 것처럼 증거하는 입술의 고백이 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. 믿음을 생활화하려면 간절한 소원과 꿈, 기도와 마음의 실상인 믿음을 가지고 입술의 고백을 하면 그 믿음은 역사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생활에 믿음을 실천하면서 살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. 따라 말씀하세요. 첫째로 뜨거운 소원을 갖자. 둘째로 구체적인 꿈을 갖자. 셋째로 마음의 평안과 믿음이 올 때까지 기도하자. 낙심하지 말고 계속 고백하자. 그러면 때가 오면 하나님께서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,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.